할렐루야. 정국성TV 정국성 목사입니다. 추운 겨울 날씨 가운데 감기 걸리지 마시고 건강한 행복한 나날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한 해를 살아오시면서 어떤 인생관을 가지고 살아오셨습니까? 어떤 재물관을 가지고 살아오셨습니까? 사람마다 살아가는 인생관과 재물관이 있는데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재물관과 인생관이 변화되지 아니하고 바뀌지 아니하는 모습들을 우리 삶의 주변에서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이제 얼마 남지 아니했습니다. 세월이 빠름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월이 흘러가는 과정 속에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인생이 아무것도 아니었구나 다시 한번 이 말씀 속에서 깨달아보고 있습니다. 다윗 한 나라의 왕으로서 전국을 호령하면서 전쟁터를 누비면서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아왔던 다윗이 오늘 하나님 앞에서 자기 인생을 돌아보면서 자기의 연약함을 뼈저리게 깨닫고 고백하면서 자기가 살아온 인생이 자기 손바닥 길이만큼 한 뼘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업적을 남겼습니다. 화려한 인생도 있습니다. 그리고 재물도 가지고 있습니다. 가지고 있는 재물, 수많은 업적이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니었음을, 아무것도 아니었다는 것을 깊이 깨닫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다윗은 나이 늙은 가운데 하나님, 제가 이제 바랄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오직 하나님께 소망을 둘 뿐입니다. 이런 신앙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삼십구 장 십삼 절을 보니까 내가 떠나기 전에, 자신이 죽기 전에 병든 몸을 회복시켜달라고 눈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다윗 나이가 많습니다. 몸은 병들어 있습니다. 나이 많은 다윗이 병든 가운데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다윗의 정적들은 병든 다윗을 비난하며 조롱하며 이제 다윗도 별거 아니구나, 죽을 날이 얼마 남지 아니하였구나, 이렇게 조롱하면서 비난하고 있을 때 다윗의 입장에서는 얼마나 자존심 상하는 아픈 괴로움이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말씀을 쫓아 하나님 뜻대로 삶을 살아오는 과정 속에 오늘 나이 많아 늙은 가운데 있는데 우매한 자들이 다윗의 정적들이 조롱하고 있을 때 다윗도 입을 벌려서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과 불만과 불평을 늘어놓을 만도 할 텐데, 하나님, 주님 뜻대로 살아온 내가 아니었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쫓아 살아왔던 제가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인생이 이게 뭡니까? 나이 늙었고 몸은 병들었고 우매한 자들이 저를 조롱하고 있사오니 주님 뜻대로 살았던 나는 이게 뭡니까? 라는 식으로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과 불만과 불평을 늘어놓을 만도 할 텐데, 다윗은 오늘 삼십구 장 일 절 이후를 보게 되면은 입을 벌려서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 불만, 불평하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다스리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눈물로 기도하고 있는 다윗입니다. 다윗, 이런 상황 속에서 자신의 인생을 돌아봅니다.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부귀영화 재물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이 재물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부와 재물을 돌아보면서 그는 마음속에 결론을 내리기를, 가지고 있는 부와 재물, 이거 아무것도 아니구나. 내가 믿고 의지할 것도 아니구나. 내가 이 재물에다가 마음을 둘 것도 아니구나. 이 점을 깊이 깨닫고 생각을 바꿉니다. 하나님, 생각을 바꾼 가운데 하나님, 이제 이 늙은 몸이, 병든 몸이 무엇을 바라나이까? 오직 하나님께 소망을 둘 뿐입니다. 우리네 짧은 인생, 손바닥 한 뼘밖에 안 되는 짧은 인생에다 소망을 두지 마시고 영원하신 하나님께 소망을 두시기를 바랍니다. 삼십구 편 사 절 오 절의 말씀의 내용을 보게 되면 다윗은 왕으로서 전국을 호령하면서 전쟁터를 누볐던 인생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살아온 인생을 뒤돌아보니 한 뼘이었구나, 짧은 인생이었구나. 다윗 인생길 위에 굉장한 업적도 있습니다.
자기 인생이 병든 가운데 얼마 남지 아니한 상황 속에서 인생 아무것도 아니구나. 가지고 있는 재물이, 가지고 있는 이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인생 아무것도 아니구나. 하나님 앞에서 내가 뭔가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았는데 하나님 앞에서 보니 가진 것이 없구나. 이런 부분을 여전히 느끼고 깨닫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니, 아님을 깊이 깨닫고 그는 다른 시편을 통해서 이렇게 인생을 이야기합니다. 시편 구십 편 십 절의 말씀을 통해서 인생은 강건하면 칠십이요 팔십인데 그 인생 살이가 수고와 슬픔뿐이다. 그리고 사라질 뿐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삼 편 십오 절의 말씀을 보면 인생은 꽃이고 풀이다. 꽃은 당장 보기에는 아름다워 보이고 풀은 싱싱해 보지만, 싱싱해 보이지만 시간이 가면 갈수록 시들고 말라 비틀어질 수밖에 없는 꽃과 풀이 아니겠습니까? 인생 시들고 볼품없는 것으로 사라질 뿐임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시편 칠십팔 편 삼십구 절에서 말하기를 인생을 바람으로 비유합니다. 스쳐 지나가는 바람에 불과한 인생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오 장을 보게 되면은 이 땅에서 가장 오래 살았던 므두셀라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므두셀라는 구백육십오 세를 살았던 사람입니다. 인생 시간을 놓고 보면은 무려 십 세기를 살 정도로 구백육십오 세를 살았던 그 인생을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하여 말하기를 그는 결혼하여 자식을 낳고 살다가 죽었더라. 구백육십오 세 긴 인생을 시간적으로 표현하고 있지만 그의 인생 내용은 결혼하여 자식 낳고 살다가 죽었더라. 한 뼘처럼, 손바닥 한 뼘처럼 짧은 인생 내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 살다 보면은 전성기도 있습니다. 출세하고 성공하고 여러 가지 측면으로 정말로 든든한 인생을 맞이할 수도 있습니다. 든든한 인생, 성공적인 인생, 출세 가도를 달려온 인생도 죽음을 앞에 두고는 자기 인생을 누군가가 알아주고 자기가 한 일을 인정받기를 원하고 있지만 출세 가도를 달렸던 성공했던 인생들도 죽고 나면 그 사람의 공로, 업적 사람들 기억 속에서 잊혀져가고 사라질 뿐입니다. 오늘 다윗은 육 절에서 재물의 소망을 두지 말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과정 속에 돈과 떨어질 수 없습니다. 돈을 떼어놓고는 살아갈 수 없는 상황입니다. 돈 열심히 땀 흘려 벌어야 됩니다. 번 돈 저축도 하셔야 됩니다. 돈을 모으면 모을수록 돈에 빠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돈을 손에 들어오면, 돈이 손에 들어오면 내 것이라고 고집하며 집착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제대로 돈 한 번 쓰지 못하고 죽어가고 있는 사람들도 계십니다. 하나님 은혜 가운데, 축복 가운데 돈이, 물질이 많이 생기시면 저축도 하시되 청지기 심령을 가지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물질을 맡기셨구나. 맡긴 나가 하나님이 쓰시겠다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릴 수 있는 성숙한 믿음의 중심을 가지고 돈을 제대로 쓰면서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에 돈을 사랑하는 것이 일만악의 뿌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을 통해서 돈을 땅에다 쌓지 말고 하늘에 쌓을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역대 일 장 오 절을 보게 되면 솔로몬 돈 엄청나게 가지고 누렸던 사람입니다. 얼마나 돈이 많았던지 길바닥에 굴러다니는 돌처럼 그에게 돈이 많았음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하나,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이 성전을 지으라고 물질도 준비해서 아들 솔로몬에게 주었습니다. 주신 물질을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쓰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물질을 곳간 창고에 쌓아놓았습니다. 나라가 바벨론 강대국에 의해서 망했을 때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쌓아놓았던 물질을 다 빼앗기고 맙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물질을 바르게 사용하지 못했을 때는 원수 사탄 마귀에게 빼앗긴다는 사실도 우리는 깊이 깨닫고 주신 물질도 바르게 쓸 줄 아는 믿음이 필요할 줄로 믿습니다. 없어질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마시고 하나님께 소망을 둘 것을 다윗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쌓아놓은 물질이 누가 가져갈지 누가 알겠느냐. 오늘 삼십구 장 육 절에서 돈을 취한들 이 돈을 누가 가져갈 줄 누가 알겠느냐. 내가 가지고 있는 물질이 언제 내 곁을 떠나가고 날아갈 줄 누가 알겠느냐. 이런 말씀을 하면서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하나님께 소망을 둘 것을 강력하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이 장 이십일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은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이 코에서 호흡이 끊어지면은 죽고 나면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다윗의 아들 솔로몬도 부귀영화를 누렸지만 그도 늙어서 인생을 말하기를 내가 살아보았는데 다 가지고 누려보았는데 왕권을 가지고 누렸고 다윗의 아들로서 누렸고 머리로 생각하는 거, 눈으로 보는 거, 마음 가는 거, 해볼 거 다 해봤다. 그런데 인생 나이 많아 늙어서 보니 하나님 앞에서 그 가지고 있었던 부귀영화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고 헛되도다. 안개처럼 쥐고 있는 바람이 다 빠져나가는 것처럼 물이 다 움켜진 줄 알았더니 손을 펴보니 물이 다 빠져나가는 것처럼 헛되고 헛되고 헛되도다고 인생을 이야기했습니다. 오늘 우리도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서 나의 인생이 연약함을 고백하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닌 존재임을 깊이 깨닫고 나의 인생관이 재물관이 바뀐 가운데 속에서 썩어질 세상에다가 마음을 두지 말고 하나님께 마음을 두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삶을 살아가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새해가 다가오면 많은 사람들이 나름대로 소망을 품습니다. 이런저런 소망을 가집니다. 이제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사람들도 세상에 소망을 두지 마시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시면 내가 이 땅 위에서 살아가야 될 이유, 인생의 목적, 인생의 의미를 말씀 속에서 제대로 깨닫는 가운데 속에서 인생의 가치관, 재물관이 바뀐 가운데 속에서 온전한 그리스도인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아름다운 능력의 사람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시면 분명히 인생 살아가야 될 이유를 깊이 깨달아 알 수가 있고 나의 인생의 목적을 하나님 말씀 속에서 깨달아 알 수가 있고 인생의 의미가 무엇임을 다시 한번 깊이 깨닫는 역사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셔야 인생관이, 나의 재물관이 바뀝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인생관이 바뀐 가운데 하나님 말씀을 쫓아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이천이십 년 새해를 맞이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아멘.